<laughs> 네, 안녕하세요. 김주영 형제입니다. 네. 어, 어, 네, 박수 치셔도 됐는데, 네. <laughs> 네, 어, 제가 처음으로 어, 여기 대학로 모임에 청거를 와서 공식적인 자리에서 간증을 하는 것 같은데, 어, 좀 많이 부족하더라도, 네, 어, 저런 친구구나 하는 그런 어, 너그러운 마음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일단은 간증에 어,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어, 핵심적인 내용은 이, 어, 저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의심하지 말고 어, 온전히 믿으면서 가자라는 그런 내용을 간증을 드리고 싶은데요. 근데 간증을 하기에 앞서서 많은 성도님들이 제가 어, 어떤 형제인지 네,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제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이제 이제 막 스물여덟 살, 네, 아직 창창한 <laughs> 네, 구십육 년생 어, 스물여덟 살 형제이고요. 네, 어, 누나가 두 명 있습니다. 일남 이녀의 막내로 네, 지금 가족 생활을 막내를 맡고 있고요. 그리고 운동도 좋아하고 네, 먹는 것도 좋아하는데 고기를 특히 더 좋아합니다. 그래서 네, 혹시 참고하실 분이 계시다면 네, 나중을 위해서. <laughs> 네, 그래서 어, 저는 이제 구원을 어, 초등학교 오 학년 때 네, 확신을 받았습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이제 그 같이 교회를 다니고 계시던 어, 어느 한 자매님이 계셨는데, 지금은 이제 친, 어, 엄청 친해져서 고모라고 부르는 그 자매님 한 분 계셨어요. 근데 그 자매님과 이제 저희 시골에 같이 이제 여행을 가는 그런 계기가 있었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그 고모라고 불렀던 그 자매님이 너무 무서워서 눈을 마주치질 못했습니다. 어, 좀 약간, 어, 말씀으로 좀 약간 다그치시는 그런 분이셔서 제가 이제 그, 어, 교제를 하자라는 그런 말을 어, 들었을 때, 들을 때마다 좀 피하기도 하고 좀 약간 무서워했던 그런 자매님이 계셨는데, 이제 그 자매님이 어, 여행을 갔을 때, 어, 딱 타이밍 좋게 저를 붙잡으시고 교제를 하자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어, 처음에는 아직까지 무섭기 때문에 그 자매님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지를 못했습니다. 쳐다보지 못했는데 이제 자매님이 어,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을 읽어주시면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 네, 말씀 읽어드릴게요. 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한 건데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아무 사람도 육체대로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로 그리스도도 육체대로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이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네, 이 구절을 읽어주시면서 어, 예수님이 죽었을 때 여기 말씀에 나온 대로 너도 같이 죽었냐? 그래서 제가 어, 같이 죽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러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났을 때, 살아나셨을 때 너도 같이 산 거 아니냐? 라고 질문을 했을 때 어?
맞아요 라고 이렇게 대답이 나오더라고요. 그때 갑자기 마음에 좀 확신이 들었습니다. 아, 그러면 죽었을 때도 같이 죽었고 살았을 때도 같이 살았으면, 아, 나는 다시 산 거구나. 아, 그 새로운 피조물이 된 거구나 라는 그런 확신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교제 전에는 눈을 똑바로 쳐다보지 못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대답을 하고 나서부터 눈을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자매님을 똑바로 쳐다보고, 아, 저 구원 받은 것 같습니다 라고 그렇게 확신에 네, 대답을 어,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확신이 생겼었지만 어, 제가 이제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나서 어, 똑같이 이제 생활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예수님을, 어, 제 자신을 온전히 예수님께 드려야 되는지 그 방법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어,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첫 번째로 할 일이 부모님께 순종을 하자 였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하시, 하자고 하시는 대로 이제 했는데 어, 정말 순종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어, 제가 모르는 그런 계획들을 많이 짜시더라고요, 부모님들이. 네, 그래서 어, 제가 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미국에서 유학생활을 했는데 어, 미국으로 유학을 간다는 사실을 저에게 한 달 전에 통보를 하셨습니다. 네, 한 달 전에 저에게 이제 어, 너 한 달 뒤에 미국 가니까 준비하자라고 하시고 어, 에, 하니까 미국에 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이제 육 학년이 오, 네. 네, 육 학년이 이제 일 학기를 마치고 이 학기 때 이제 미국으로 갔었었는데요. 어, 처음에는 적응도 힘들고, 어, 이제 제가 봤을 때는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다 똑같아 보여서 정말 무서웠어요. 그래서 한 삼 개월 동안 이제 집도 많이 그립고 부모님도 보고 싶고 해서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 정말 많이 외로웠고 정말 버틸 힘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한 일 년 정도 지나고 나서 한국으로 다시 돌아왔을 때 부모님께, 아, 그러면, 어, 아, 제가 좀 약간 이런 그 적응을 잘 못할 것 같아서 다시 한국으로 들어오고 싶다. 그래서 이제 부모님이, 아, 그러면 일 년만 더 다녀보자. 일 년만 다시 미국으로 가서 더 다녀보자 라고 했는데 정말 가기 싫었습니다. 그렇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제가 처음에 <laughs> 하자고 했던 게 부모님께 순종하자 라는 그런 말이었어서 어쩔 수 없이 다시 갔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또 사람인지라 일 년이 지나니까 또 적응을 하더라고요. <laughs> 네, 어, 귀가 뚫리고, 어, 말을 또 이제 할 수 있게 돼서, 어, 이제 조금 친구들도 생기다 보니까 적응을 하게 되고, 어, 이제 전에는 왜 나를 이런 곳으로 보내셨지 하는 의심이 있었다면 적응을 하고 나서 어, 이게 마음이 편해지니까 어, 오히려 감사가 되더라고요. 하느님께. 아, 이런, 이런 경험을 시켜주시려고, 어, 예수, 하나님이 나를 이런 곳으로 보내시고, 처음에 이제 제가 그, 그런 마음이 생기고 나니까 확실한 좀 비전이 생겼습니다. 그러면 내가 여기 와서 이렇게 배운 많은 문화들과 이런 언어 능력을 통해서 나중에 복음을 전하는 데 사용하면 어떨까라는 그런, 어, 비전이 또 생겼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처음으로 이, 느꼈던 주님을, 하나님을 의심하지 말자라는 그런 경험이었고요. 어, 제가 혹시 좀 말을 빠르게 하나요? 아니면은 네.
어, 이제 어, 두 번째로는 어, 두 번째 제가 하나님을 의심했던 그런 경험은 이제 고등학교까지 미국에서 잘 다니고 있었어요. 이제 대학 입시를 앞두고 있었는데 제가 총 두 곳으로 대학을 어, 지원을 했었었는데 한 곳은 제 기준에 봤을 때 이제 어, 여기는 그냥 들어가겠다 하는 그런 곳이었고 한 곳은 제 기준에서 조금 이제 상향으로 네, 좀 지원을 했었습니다. 근데 제가 한국 입시는 잘 모르지만 어, 미국 입시는 그 대학교 들어갈 때도 선생님이나 아니면 그, 그 고등학교 직원분들한테 추천서를 받으면 좀 약간 가산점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네, 제도가 있는데요. 어, 저희 학교에도 그 부분을 담당해 주시는 전담 직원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직원분한테 이 두 학교에 지원하니까 이 추천서는 제가 이런 선생님한테 부탁을 드렸으니 보내는 걸 확인을 해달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상향으로 지원을 했던 학교에는 잘 그 추천서가 갔는데 오히려 제가 가, 가겠다고 이제 마음을 먹었었던 그 학교는 이 직원분의 실수로 그 추천서가 가지 않았던 거예요. 근데 어, 어느 학교는 이거를 필수로 받아야 되는 학교가 있고 그냥 가산점으로만 사용을 하는 데가 있는데 여기는 그게 필수였던 학교였던 겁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아, 재수를 해야겠구나. 네. 아, 이거 어, 안 되겠다. 여기는 전혀 기대를 안 하고 있었거든요. 어, 이제 근데 이게 그 제가 하필 이 사실을 이 제출해야 되는 기간이 다 지나고 나서 알게 돼서 정말 좀 막막하고 어, 그러면 이게 계획을 다시 짜야 되니까 정말 다시 또 어, 이런 같은 실수를 하지, 하면 안 되지만 하나님이 다시 의심이 되더라고요. 왜 이런 길로 나를 인도하셨을까? 어, 주님이 나에게 이게 하시려고 하는 얘기가 뭘까? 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그런데 어, 이제 대학교 발표 날이 이제 다가왔고 이제 그 학교에서 친구들은 이제 다 그 이메일이 온 걸 열어보면서 와, 다 기뻐하고 있는데 저는 그 이메일을 열어볼 생각조차 못하고 있었는데 어, 그냥 그 친구가 약간 떠밀어서 제 이제 이메일로 로그인을 하고 딱 들어가 보니까 아까 그 상향으로 지원했던 거기서 어, 심지어 전혀 기, 그 기대를 안 하고 있었는데 합격을 했다고 그렇게 딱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이 사실 제가 어, 엠비티아이가 F라서 약간 이런 어, 경험들이 생기면 좀 울음이 많은 편이라 그 합격이라는 단어를 보고 좀 많이 울었습니다. <laughs> 네. 왜 울었다는 게 정말 기쁨의 눈물이기도 했었지만 왜 내가 이런 어, 나를 더 풍부한 곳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을 의심했을까 하는 약간 그런 눈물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전, 제가 이제 이런 아 저번 그 제가 마지막에 찬양 인도를 했었을 때 청년들에게 질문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 여러분들 대중교통 타시죠?
어, 안 타시나요? <laughs> 타시죠. 그 대중교통을 타실 때 뭐 버스나 네, 지하철이나 아니면 뭐, 어, 배나 이렇게 타실 때 그 운전하시는 분들이 사고를 내실 거라는 생각을 하시고 타시나요? 아니면은 안전하게 잘 목적지까지 도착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타시나요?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잘 도착할 거라 생각합니다.
그쵸. 어, 보통 그냥 무의식적으로 안전하게 잘 도착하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저희는 이 운전하시는 분들보다 더 위대하신 주님이 운전을 하고 있는 이 구원 열차를 타고 있는데 저희는 그 목적지가 어딘지도 전혀 모르지만 의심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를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 주님이 운전하고 계시다는 건 전혀 사고가 날 수도 없고 어, 이제 저희를 어, 저희가 전혀 어디로 이끄시는지 모르지만 저희를 더 풍부하고 그 위대하신 계획 안에 어, 운전을 하고 계시다는 거, 하시는 분이라는 거를 이제 많이 알게 되는데 사실 아직까지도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어, 연약한 부분이긴 합니다. 이 제가 어, 의심이 많은 사람이라 조그만 이제 계획에서 틀어지게 되면 네, 그 왜 이런 길로 인도하셨을까라는 그런 정확하게 판단을 잘 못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많은 의심을 하게 되지만 이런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은 저를 더욱더 풍부한 곳으로 이끄시는 분이라는 걸 알게 되었고 아마 저뿐만 아니라 많은 성도님들이 저랑 같은 이런 이제 부분에 대해서 기도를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게 생각을 하, 하 보니 어, 저만 그런 게 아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좀 위안이 많이 되고요. 그래서 어, 제가 가장 좋아하는 힘들 때마다 어, 읽는 성경 구절이 있는데요. 시편 육십육 편인데요. 잠시만요. 아, 네, 시편 육십육 편 어, 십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우리를 끌어 그물에 들게 하시며 어려운 짐을 우리, 우리 허리에 두셨으며 사람들로 우리 머리 위로 타고 가게 하셨으나이다. 우리가 불과 물을 통행하였더니 주께서 우리를 끌어내사 풍부한 곳에 들이셨나이다. 네, 제가 힘들거나 네, 좀 약간 슬픈 일이 있을 때마다 이 네, 시련이 있을 때마다 이 성경 구절을 읽으면서 아, 주님은 나를 더욱더 풍부한 곳에 이끄시는 그런 분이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네, 살아가고 있습니다. 네, 어, 간증 여기서 <laughs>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